하지만 여기서부터가 다산의 진짜 이야기입니다. 그는 유배지에서 절망하거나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강진의 자연 속에서 묵묵히 글을 쓰고 백성을 위한 생각을 차분히 정리해 나갔습니다. 그 유배 기간 동안 다산은 무려 500권이 넘는 책을 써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책이 바로 목민심서, 경세유표, 흠흠신서입니다. 이 책들은 오늘날로 따지면 공무원 교과서 같은 책이라 할 수 있겠지요. 그중 목민심서는 관리들이 백성을 어떻게 섬기고 다스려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알려주는 책입니다. 그 안에는 하나하나 항목마다 청렴, 절약, 배려, 정의 같은 내용이 담겨 있어요. 그리고 바로 이 목민심서 안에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먹을 것, 입을 것 아껴야 집안이 평안하다는 철학이 등장합니다. 정약용은 말합니다. 벼슬아치가 먼저 아껴야 백성도 편하고 윗사람이 먼저 절제해야 아랫사람도 안심한다고요. 그래서 그는 절용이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. 절제할 절제, 쓸 용용, 그러니까 쓸 것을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써야 한다는 뜻입니다. 그는 절용을 단순히 개인의 절약이 아니라 가정의 평안, 그리고 나라의 안정과 직결되는 큰 철학으로 보았습니다. 다산은 이렇게 말합니다. 검소하지 않으면 재산은 아무리 많아도 모자라게 되고 절약을 잘하면 가진 것이 적어도 부족하지 않다. 즉, 많이 가지고 있어도 아끼지 않으면 가난해질 수 있다는 뜻이지요. 반대로 가진 게 적더라도 잘 쓰고 잘 아끼면 부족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다산은 절약과 절제는 곧 사랑의 실천이라고 여깁니다. 내가 가족을 사랑한다면, 내가 집안을 아낀다면, 내 욕심부터 줄이고 내가 먼저 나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지요. 실제로 다산은 자신의 삶에서도 그 정신을 그대로 실천했습니다. 벼슬에서 쫓겨나고 가진 것이 거의 없던 유배지에서도 화려한 옷 한 벌 없이 소박한 옷과 검소한 식사로 살아갔습니다. 그리고 그러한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. 그의 집필 활동도 한 푼 아끼며 진행됐습니다. 종이 한 장, 붓 한 자루도 귀하게 여기고 글을 쓰기 전엔 반드시 마음을 다잡고 시작했습니다. 그는 절약이 단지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바르게 세우는 수양의 시작이라고 여긴 겁니다. 또한 다산은 자녀 교육에서도 절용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. 아들들에게 남긴 편지에서 검소함을 몸에 익히라고 조언합니다. 그는 풍족함은 순간에